안녕하세요. 꽃분이네 선인장 이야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식물은 Ceropegia simoneae, 마다가스카르가 원 자생지인 식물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독특한 모양과 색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아이의 또 특징 중에 하나는 이제 꽃이 필 때가 되면 요 가지 끝부분에 이렇게 아주 가는 넝쿨손 줄기가 나오면서 꽃이 만들어지는데요. 그 꽃의 형태가 아주 독특하면서 신비로운 색감을 나타내기도 합니다. 국내 유통명은 용골이란 이름으로 예, 불리고 있습니다. 예쁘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식물 선인장 이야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